Good morning. 빵이랑 잼이랑 커피, 쿠키, 과일이랑 오믈렛이랑 토마토를 준비해 주셨어요. 트레이도 너무 귀엽죠? 이것도 너무 귀엽고. 지금 빵이 너무 엄청 딱딱. 이거 잼을 여기서 만들었나 봐. 오렌지 잼 맛있다. 이건 블루베리 잼인데. 짠해.
짜네. 안 나오는데.
아침에 이걸 먹는 심경.
맛있어요. 된장찌개 먹고 싶습니다.
계란말이에다가 김치, 돼지고기 김치찌개에다가 삼겹살까지 구워서 같이 먹고 싶어. 쌈 싸가지고.
쇠주.
나는 소맥. 멋진 의자를 발견했어요. 이렇게 의자에 의자 다리까지 너무 예쁘죠?
창 밖에는요, 차차가 있는데요. 여기는 방충망이 있어요. 시칠리아에서 방충망은 여기가 처음인 듯. 들어와. <laughs> 차차는 지금 눈썹을 다듬고 있습니다.
애기 고양인데요. 이렇게 누워있어요. 귀여워.
아니, 콩이 없는데? 아, 있네, 있네. 있어. 저 벌의 종자를 모르겠어요. 말벌 종류는 아닌데.
뭐? 아.
신나나요?
예. 근데 벌이 너무 많네요. 벌은 내가 어제 많이 찍었어.
차차야.
차차는 낮잠을 잡니다. 이 방은 희한하게 잠이 잘 와요. 창밖에 벌레 소리 들리시죠? 매미랑. 그게 잠을 잘 오게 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약간 시간이 멈춰있는 듯한 곳이에요. 저기는 마틸다가 노는 놀이터인가 봐요. 귀여워. 저기 멀리 보이는 건물에 타일이 하나하나 다 다른데 이쁘죠? 그러게요. 저녁에는 벌이 쉬나 봐.
무슨 댄스인가요?
벌이 없다는 춤. 어, 싸운다.
<laughs> 오, 이거 라벤더 아닌가요? 라벤더? 오늘은 시골길을 좀 걷기로 했어요.
개 나오면 바로 뛰어야 된다.
<laughs> 아니, 개가 아니라 나는 그 뿔소들 나올까봐 너무 무서워. 우리 오다가 봤잖아. 뿔 달린 소들.
우와, 저기 완전 오지인데. 이거 장가에 뛸 준비해.
어디? <gasps> 와우. 와우, 노을 좀 봐.
자, 뛸 준비해야
유튜브 영상을 편집하다가 봤는데 목소리가 너무 앵앵거리는 거예요. 약간 예쁜 느낌 내려고 해서 그런지 아니면 원래 내 목소리가 이렇게 앵앵거리는지 알 수가 없어요.
있는 건가 혹시?
아우, 간지러워. 아, 그만 가자. 오늘의 산책은? 아니야. 근데 여기 view가 너무 예뻐. 와우, 여기 그냥 엄청 넓은 넓은 초원이에요.
어, 여기 모기 졸라 많다.
와우. 아, 근데 모기 너무 많아서 나 가고 싶어.
아, 진짜.
다시 돌아갈게요. 한 100m도 안 온 것 같은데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요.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
진짜 무슨 시티거리야, 뭐야.
<laughs> 아니, 시티 걸 아닌데 여기 모기 너무 많아. 이거 풀 좀 봐. 이 야생풀이 이렇게 많으니까 모기도 많겠지. 차차야말로 정말로 시티 보이거든요.
나 완전 야생이지.
야생, 완전 no야생, 완전 집고양이 스타일 뭔지 아시죠? 지붕 없으면 잠 못 자고, 침대 시트 꿉꿉하면 잠 못 자고 그런 스타일이에요, 차차가. 요즘 말로 하면은 테토남인 척하는 에겐남. 바로 그게 차차입니다.
어, 하이네켄이 있네?
말 돌리는 차차예요. 근데 진짜 하이네켄 있네? 여기 이 집에는 모든 게 다 있어. 여기 나무에 달린 게 다 달팽이에요, 지금. 응? 근데 여기 선인장에도 다 달팽이가 달라붙어 있어요. 오, 너무 신기하다. 왜 그런지 아시는 분? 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 조회수 전에 올린 게 7인데, 네, 7분 고마워요.
7이라니.
오늘은 어제랑 살짝 다르네요. 왜 한숨을 쉬시죠?
아니, 아니. 맛있.
눈물 닦어. <laughs> 이거 와인은 여기서 직접 만드신 와인인데 향도 좋고 아주 맛있습니다. 여기서는 약간 작게 얘기하게 돼요. 작게.
어디 써 있어?
아니, 그냥 말을 그렇게 하게 되잖아, 작게. 여기서 한 일주일만 있어도 진짜 건강해지겠다.
우울증 걸려, 우울증.
건강은 찾지만 마음은 슬퍼진다.
뭐 김치찌개도 김치 좀 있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.
김치가 어딨어.
안 돼. 그럼 일주일 있을 수 있다고.
응. 아, 그렇지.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있다 그러면 너무
김치 한 두 포기 있으면 일주일 살 수 있지.
나갔나? 여기 문을 고양이 때문에 닫아놓으라고 돼 있는데, 어? 잠시만. 고양이가 한 마리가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여기 안으로 들어왔어요. 주인 할머니가 사료 봉지를 흔들면 고양이가 따라 나가요.
아,
아까 그 마틸다도 그렇게 하더라고.
나 안 줘.
안 줘. 바로 저 고양이입니다. 가네요. 오늘의 파스타는 토마토.
빨간색이다. 좋다.
<laughs> 이거는 돼지고기예요.
근데 고기 맛있다.
이거 먹으니까 삼겹살 먹고 싶네요.
자,
그 뭐지? 솥뚜껑 삼겹살. 제가 제일 먹고 싶은 게
지금 솥뚜껑 삼겹살인데 솥뚜껑에다가 김치랑 콩나물 무침이랑 쌈, 상추쌈에다가 삼겹살, 콩나물, 김치, 그리고 밥, 그리고 쌈장, 마늘 올려가지고 한 입에.
좀 더. 그다음에 소주 한 잔 쫙.
제 favorite이에요, favorite. 예. 삼겹살집 너무 가고 싶네요.
오늘의 디저트는 과일이에요.
아닌데.
<laughs> 차차 달달한 거 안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저만 이렇게 올려주셨어요. 약간 유자 같은, 유자네, 유자. 유자 맛이야.
말린 유자. 드라이 유자. 저거?
지금 별을 보러 나왔는데요.
비행기야 저거? 뭐가 하나가 움직여.
아, 이렇게는 안 보인다. 별이 여기 진짜 잘 보여요. 어머. 이제 시칠리아를 떠날 준비를 합니다.